어? 뭐?
경기 뛰지? 화공 반도체 아니야?
다음? 아니야, 아니야. 나 물리야, 씨발. 나 수능이라고 알아.
아, 맞다. 아, 이 새끼 헷갈리네, 반도로. 사랑.
야, 저기 왜 부심이 없냐? 아, 가고 있구나.
오이.
야, 우리도 러닝이나 할까?
형 이번에 기계가 많이 안 모였어. 몇, 몇 명 모였어요?
초등이
아,
나랑 주마되면은 할만한.
아, 대학원생 형님.
아, 그런 거 있잖아.
어.
해탈의 경지.
근데 그래서 아마 대학원생들 끌어모아야 되는데 근데 약간 우리 우리 그 뭐라 해야 되나? 학과 회장이 약간 학부에서 많이 안 모이면 약간 안 하는 방향으로 하는 어 그런 식으로.
아, 안 한다는 그런 아 작년에는 조교과 나와서 잘했는데.
오이.
구.
오이.
어이.
형은 깝치다
오. 홀.
아.
저 마산 토음은 누구야? 저 마산 토음은 누구야?
오.
오?
오. 오. 어, 이렇게 좋아하는데.
번호가 어제 많이 먹었어? 근데 저거 같아.
장중이
어디 어디 다, 다 하나?
아, 나온 데가 전전, 사공, 한경, 윤공, 홍공, 숭물화.
저 아직 요한 거야?
스물화?
예, 저희 연합 사람이 없어요. 수학, 물리화학, 연합.
대학원생들끼리 화공도 좀
맞아요.
아, 나 성공생 이거
네.
일레븐 치면은 오이 전전이 제일 많 전전이랑 우문제가 오이
너는 얼굴이 축구밖에 없어.
와, 아, 저는 공격수.
진영준이야.
그렇지, 솔로 공격.
전전이랑 우문제가
아, 많긴 하죠.
다섯 시에
저 저 진짜 합숙했더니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삼 팀 풀백 있습니까?
근데
삼 팀 풀백.
없으면 나 해. 없으면 나 해. 없으면 나 해.
어, 역시.
아니 형 근데 저 진짜 다행이라는 게 동행이 형 드리블 진짜 못 치겠어.
디진애가 집이 수원인 거예요.
앞으로 정각경 바로
우연아. 아, 오케이, 오케이.
김서현 세이브 직전이거든요. 투아웃 잡았거든요.
어, 저도 돼 우리는. 삼 당, 삼 당 했으니까.
우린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우린 이제 거의 모든 퍼즐을 맞춰놨어. 이제 케이티를 이기고 타이브레이크를 이겨야 돼.
아, 하나가 언제 이런 고민했냐?
이런 고민은 올해 하고 나서.
버르장머리, 버르장머리가 없네.
아니 씨발 홈런 쳤는데?
누가 최정이?
야 이 개새.
최정이지.
현원이.
현원회? 걔네한테도 까맞냐 니네는?
어 현원은 현원 현원한테 맞았는데 씨발.
무슨 이군 딱이야.
와 씨발 어이가 없네. 중재 잡고 끝내자. 블로 나면 서현아 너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로. 서현아 너 진짜 너 블로 나오면 너 진짜 바로 쳐맞아 죽어. 나 방귀 껴도 돼?
저기 갔다가 끼고 와, 저기 갔어.
잘 마시고 절대로 토 안 하는 사람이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그래, 그래도 잘 마셔 약간 이런 느낌.
아니 서현아 뭐하는
그 정도가 아닌데 약간 그렇게 하는 거죠.
서현아 이거 진짜 지금 이거 무슨 행동이지 이거 서현이가?
게다가 정신을 얼마나 쓸 건가.
아 이거 화가 막 나네.
그 정도?
너무.
서현아 너 이거 지면은 너 진짜 피감독 어떻게 하려고. 진짜 죽어 임마.
이럴 때
시합 때는 앞으로 그냥 앞으로 돌려놓고 들어와야겠다. 근데 아까 들어와. 근데 얘 피했잖아. 그 민성이가
어, 류.
왜 이래.
아, 류.
반대는 뚜껑 잡고 있어. 그러면 너는 너가 만약 저기 잡고 있으면 걔 피할 거야. 그냥 피해 잡아놔.
와 김서현 뭐하냐.
아, 잡아두다가 이제 붙으면 그때 킥 가고 이런 식으로.
너 앞에는 그래서 사람이 없는 거잖아. 거기 톱 있으면 동기가 대신해서 공간 먹으라고 앞으로 차고 아니면 너 잡고 있다가 키퍼 주고 다시 내려서 바꿔 들어오라. 근데 딱 저 때는 공간이 없잖아. 근데 너가 키퍼 주고 내리면은 다시 내릴 거 아니야. 공간이 나와. 왜 이렇게 창조수비야? 예?
저, 저, 저 베일이
제발 좀.
어, 맞아.
오 대 사까지 잡았어, 씨발.
파웃이네. 누구야, 타자? 유효.
이율, 이율예.
아, 유래? 야, 다 우리 이 군 딱 올렸네. 유레카.
당연히 해야지, 임마. 니네 준프로 준비해야지, 임마.
유레카. 유레카가 또 잘해요.
개소리야. 타율이 일 할 사 푼인데, 이 새끼야.
내가 포수인데 유망주야, 우리. 제이 박경원이라고 불리고 있어.
너무 심한 거예요.
유레카.
야, 박경환이 잘하냐? 진가병이 잘하냐?
박관현, 박경원이지 뭐. 박경원은 영구 결번인데.
진가병은 왜 안 하냐?
타격이 좀 아쉽잖아, 신감이. 수비가 넘사야, 박경원이. 나, 나도 전에만 들었는데
박경환이 잘하긴 하네. 아, 씨발. 홈런 맞았다, 씨.
지랄하지 마.
역전당했어.
이윤리한테?
끝났는데.
끝내기? 구라치지 마라.
마지막 얼마 줄래, 씨발 새끼.
아, 유래한테 홈런을 쳐 맞아?
보이냐, 이거?
유레카! <laughs> 야, 유레 잘한다니까. 빠따 있어. 김서현 족밥이네 이거? 니네 못 가, 니네 가도 문제다. 자신감 존나 올라갔는데 우리? 우리 우리 만나면 안 돼 이제. 아니, 유래한테 맞으면 최정한테 맞고 유효승한테 맞고 한유수한테 맞고 로맥한테 맞고 이 새끼들아.
로맥은 얼마야?
진짜 캐나다에서 와서 그냥 바로 쳐 로맥도 이거. 하나 오케이. 아 미안합니다. 하나 이 등으로 봅시다잉.
아니, 어떻게 마무리 투수가 씨발 사실점을 하고 있냐?
유레카.
심지어 홈런을 두 방을 쳐맞고. 아,
야 게다가 이 군 애들이야. 유래는 지금 유망주인데. 현원애는 씨, 원혜 형님.
아, 진짜 씨발 어이가 없네.
이제 끝났지 그러면.
끝났지, 씨발.
아 하나 이거 그래, 제대로 꿈을 꺾어줬다잉. 니네가 일 등 하는 거 말이 안 되잖아. 니가 생각해도. 이 등에도 만족해라 그냥. 아니, 최정이 초반에 좀만 잘했어도 이 등 가는 건데 최정이 너무 죽을 썼다 초반에.
개소리야, 씨발. 열 몇 경기 차면서. 아, 진짜 씨발 너무 좋아.
유레카 따란딴딴.
오십팔 분이야.
오십팔 분이야? 심판 누구냐? 재정이냐? 알아서 끝내겠지 재정이가? 근데 우리 스타디움 가야 되냐? 우리 어차피 못 뛰잖아.
십 분은 가야 돼.
어차피 못 뛰잖아.
십 분은 가야 돼.
가서 도와주는 거지 그냥.
류승엽. 류승엽. 아.
네, 아니었던 것 같아. 아니 근데 그 슈팅들이 잘 못 보는데. 그 뒤에는 확실히 오비였는데 혜연이 형 아니었던 것 같아. 아, 근데 형 폼 왜 이렇게 좋아요?
See ya.
첫 경기 지리던데.
벌써 완벽한 미유.
아, 막 경기는 많이 아쉽긴 하네. 뭐야 뭐야. 아, 제가 말한 거. <laughs> 제가 말한 거. 아,
아, 진짜 씨.
류승엽. 아우! 류! 왔어? 회오리 슛? 아니 슛을 차는데 공이 위로 떴어. 위로. 바로 위로.
박소연.